난 탁주.
난 쪼꼬.
쪼꼬야, 우리 왜 대머리지?
어, 오빠랑 나랑 완전 똑같은데.
여기 customize 있다.
어, 좋아.
어, 여기서 고를 수 있는데 할로윈이라서 좀비가 공짜래.
어,
나 좀비 해봐야지.
나도 그럼.
좀비로 변신해볼까요?
나도 좀비 됐다.
<laughs> 와, 우리 좀비다. 근데 여긴 뭐지?
여기 어디지?
여기 풍선 재밌겠다.
어, 풍선 하나 주세요.
풍선, 어, 가져갈 수 있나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오빠, 오빠!
쪼꼬야!
어,
풍선을 달았더니 하늘 높이 올라가는데?
어떡하지, 오빠?
어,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안 돼, 안 돼.
어, 아이고, 풍선 터졌다.
어, 오빠 간다!
나 떨어진다.
안 돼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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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도 떨어졌다.
어, 어, 어,
<laughs> 쪼꼬야.
오빠.
어, 시프트 누르면 빨리 달릴 수 있어.
오빠 왜 이렇게 가벼운 사람이 뭐지?
쪼꼬야, 여긴 뭐지? 여기 좀 이상한데? 차는 없지만 차 있나 없나 잘 살피고 저기 놀이터로 놀러 가자.
어, 그래.
놀이터는 재밌겠지?
엄청 재밌을 거야.
좋아요. 어, 나 이거 미끄럼틀 탈래.
나도, 나도 같이 타.
미끄럼 타야지.
같이.
나는 탑니다. 슝. 어.
어, 어, 뭐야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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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뒤로 타버렸네.
내가 먼저 타야지.
다시 탑니다. 아이고!
우와! 어,
쪼꼬야, 누가 미끄럼에 이런 함정을 만들어 놓은 거야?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.
오빠. 어,
<laughs> 쪼꼬야, 여기 무시무시한 곳인데?
엄청 무시무시한데?
어, 여기 유령도 있어.
어, 유령의 집인가?
어, 여기는 괜찮나? 똑똑똑. 초인종 누를 수 있나 보다.
똑똑똑. 어, 눌러봐. 그럼 띵동.
띵동 띵동 소리 나네. 이거 뭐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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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야, 펀치가 날라오는데.
우와! 어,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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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
유령의 집이 아니었네.
쪼꼬야, 이렇게 계속 당하니까 돈을 벌어.
어? 그러네?
여긴 이렇게 돈을 버는 곳인가?
어, 그런가 봐, 오빠.
여기는 피자집이다.
어, 배고프니까 우리 피자 한 조각 먹을까?
좋아, 아저씨, 우리가 좀 힘을 썼더니 배가 고프네요.
피자 주세요.
피자 좀 주세요. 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.
맛있다. 피자 완전 맛있는데?
오, 엄청 맛있어.
여기 후식도 먹을 수 있나봐.
어?
이거 뭐야? 어, 사탕인가?
어디? 껌인가?
어디 냠냠냠 냠냠냠.
냠냠냠.
어, 풍선껌인가 보다. 와, 나 이만하게 불었어.
우와! 엄청 크게 불었어, 나도.
엄청, 아이고, 아, 터졌다.
어, 아,
아이고, 아이고, 쪼꼬야. <laughs> 풍선을 너무 크게 불었더니 터져서 우리가 쓰러져 버렸는데?
어떻게 된 거지? 어,
여기 어마무시한 곳이야, 쪼꼬야.
진짜 어마무시한 무시네.
그래도 나 돈 좀 벌었는데?
나도, 나도.
여기 보니까 어어어, 어. 여기 내 머리 비슷한 거 살 수 있다.
어? 오빠 머리 살 수 있어?
좋아, 나 돈 벌어가지고 내 머리 사야지. 여기는 수영장이야.
나도, 나도.
우리 수영할 수 있나 봐. 어, 여기 바나나가 있는데?
우와. 어!
바나나 밟으면, 아. <laughs> 바나나 밟으면 안 되네요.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어,
여러분, 바나나를 함부로 길에다 버리면 친구가 다칠 수 있어요.
안 돼요.
바나나 껍질은 밟으면 엄청 미끄럽거든. 나 멋지게 수영하리, 아이고, 아이고.
어,
<laughs> 어, 어. 멋지게 수영하고 싶었는데.
오빠가 동동동 떠 있다.
어, 어.
<laughs> 오빠.
쪼꼬야. <laughs> 우리 다른 것도 해보러 가자. 여기 재미난 거 되게 많네.
엄청 많네.
이쪽으로 가볼까? 오! 쪼꼬야 저기 봐! 열기구 있어, 열기구.
어, 우리 타러 가자.
어, 우리 열기구 타보자.
같이 타, 같이 타, 같이 가.
쪼꼬야, 열기구 타러 갑시다. 쪼좀비랑 쪼좀비. <laughs> 쪼좀비랑 탁좀비가 열기구를 타러 갑니다.
헛! 오빠 타.
타세요. 자, 탁주 쪼꼬 마주보고. 어, 진짜 올라가는데?
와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와! 어, 쪼꼬야, 이거 올라가면 또 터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열기구잖아.
안전한 건가? 어, 여기 이렇게 볼 수 있다.
안전하겠지.
와, 높이서 우리가 왔던 데도 볼 수 있고요.
엄청 높다.
저쪽에도 뭔가 있는 것 같고. 아이고!
어이구! 아, 어떻게 된 거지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뭐야, 터지는데.
어,
아이고. 쪼꼬야, 괜찮아?
오빠 어딨어?
나 열기구 있는 데 있어.
나는 수영장 있는 데 있어. 나 갈게.
어, 이쪽으로 와.
어?
내가 여기, 어, 여기 커피숍인가 봐. 커피 한 잔을 먹어볼까요?
그죠?
어, 일 코인을 달래. 일 코인 드릴게요. 어, 나 커피다. 쪼꼬야, 나 커피 생겼어. 어, 좀비다. 어, 좀비가 쫓아온다.
아니, 오빠도 좀비잖아.
<laughs> 아, 아, 그러네.
오빠, 커피.
나는 커피 마셔야지. 아, 어, 나, 아이고, 아, 뭐야, 이거 커피에 물 탄 거, 이거.
<laughs> 어,
<laughs> 아니, 왜요? 커피에 뭘 타신 거예요?
아저씨가 웃으면서 커피에 뭐 타서 줬어.
<laughs> 커피가 너무 뜨거워서 그런가? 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머리 살 수 있겠는데?
어? 머리?
아싸! <laughs> 탁좀비가 제대로 됐다!
우와!
쪼꼬는 대머리고요.
나, 나, 나,
탁주는 탁주가 됐네요. 야호! 어, 뭐야.
나는, 어, <laughs>
<laughs> 사과를 올려놨네.
나 사과머리 이거든?
우리 저쪽으로도 가보자.
아,
이쪽에는 뭐가 있을까?
어, 여기 어디지?
여기는 뭐지? 어이구, 어이구, 거미가 있는데.
어, 나 여기, 어, 아니야, 오빠.
우리 뒷문으로 가보자.
딴 데 가자.
정문으로 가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. 어, 저기 뭐지?
뭐 있어?
뭐야, 여기 봐. 여기에 사막이 있어.
우와, 사막이다.
안녕. 사막에 어, 맛있는 거 팔고 있다.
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뭐 파시나요? 타코가, 어, 나 돈이 없네. 오 코인이래.
어, 나 타코 살 수 있다.
죄송, 돈이 없어요.
어, 나 타코 먹어야지.
가난한 탁주는 돈을 벌어야겠네. 쪼꼬 먹는 거 구경해야 되나?
얌얌얌얌.
좀비 혼자 먹어.
후후, 맛있다, 맛있어.
나 여기 뭐 먹을 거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다.
어, 찾아봐, 찾아봐.
어, 여기 뭐 먹을 거 있다.
어? 뭐 있어?
아싸! 이거 아싸, 쪼꼬야. 나 여기 집에서 어, 이거 뭐지? 고추인가?
어? 뭐지?
먹어도 되나? 오, 날이 저무는 게 뭔가 기분이 안 좋은데요.
먹어봐, 먹어봐. 아니, 먹어봐, 오빠.
냠냠냠냠. 고추를 먹었다. 아, 매워!
오, 오빠 머리에서 불난다!
아, 맵다. 안 돼. 매워요. 아이고, 입에서 불난다. 머리가 빨개졌다.
어, 나 안 먹길 잘했다.
<laughs> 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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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
여러분, 매운 걸 잘못 먹으면 <laughs> 이렇게 되죠? 아이고, 쪼꼬야.
오빠 어디 있어?
나 여기 있어. <laughs> 어, 여기, 얘 뭐지?
오빠다. 어?
안녕. 얘 타고 노는 건가?
어? 어?
이 집에는 뭐가 있을까요?
뭐가 있지? 뭐가 있지?
어, 여기도 뭐 있다. 버섯인가?
어?
버섯 먹어도 될까요?
먹어봐, 먹어봐.
냠냠냠냠.
어?
어?
오빠 나보다 조그매졌다.
뭐야? 나 왜 작아졌지? 하나 더 먹어볼까?
어, 나도, 나도, 나도. 어, 이거.
아니야, 쪼꼬야 먹지 말아봐. 비교해보게.
그래.
냠냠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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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야 두 번 먹으면은. <laughs>
<laughs>
쪼꼬야 먹을 거면 한 번만 먹어.
어, 안 먹어야 되겠다.
<laughs> 아, 아, 탁주는 도망가야 되겠다.
같이 가.
이쪽에 또 다른 거 있을 거야. 이쪽에는 어? 쪼꼬야 여기 봐.
어?
어, 여기 세탁소인가 봐.
세탁소다, 세탁소.
세탁기 안에 들어가도 되나?
어?
여기 크면 평소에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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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! 오빠! 어, 세탁기 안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.
여러분, 세탁기 안에 들어가면 위험해요. 쪼꼬야, 세탁기 안에 절대 들어가면 안 돼.
어, 안 들어갈 거야.
여기는 이거 뭐지?
그건 뭐야?
이거 먹어볼까? 어이구, 나 뭐 생겼다.
어, 뭔데, 뭔데, 뭔데?
냠냠냠.
와, 시원하게.
어, 맛있겠다. 시원하겠다.
오, 뭐야, 나 몸 빛나.
우와.
우와, 나 점프 엄청 높게 돼. 슈, 슈. 어, 신기하네.
우와. 어,
여기는 서커스인가?
어, 그런가 봐.
서커스, 안녕하세요.
어, 이거 재밌는 거다. 이거 내가, 내가, 내가.
뿅, 아이고!
어, 어.
<laughs>
뭐지?
쪼꼬야. 한번 뛰었더니 이렇게 됐는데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어.
여기 진짜 엄청난 곳이잖아.
엄청난 곳이야.
그리고 앞에 뭐 있었어?
배?
대포도 있어?
어,
그리고 요거, 요거.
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, 어, 망치로, 여기 망치 있다.
어, 해봐, 해봐.
아싸!
해봐.
망치로 쳐가지고 점수 내는 거잖아.
해봐, 해봐, 해봐.
으차!
아니, 날 치면 어떡해.
<laughs> 어디 탁주가 해볼까요? 으차! 어, 어, 점수가 별로 안 나네. 으차! 어, 일 인칭으로 해볼까?
어?
으차!
어?
빠샤! 어, 어 뭐야, 뭐야!
어? <laughs> 뭐야?
어, 쪼꼬야 망치로 날 때렸나봐.
어이구.
어, 밤이 된다.
어, 밤이 됐다.
어, 쪼꼬야 이제 무서워졌는데?
아, 어딨어. 나 무섭단 말이야.
<laughs> 어, 어, 좀비가 쫓아온다.
혼자 두지 마. 아니야, 오빠 나이라고.
도망가자. <laughs> 어, 나도 좀비지?
어,
쪼꼬야 여기 어때? 여기 이렇게 재미난 장난감, 장난처럼 쓰러지고 돈도 벌고 여기 되게 웃기지?
어, 엄청 재밌어.
어, 우리 다음에 와가지고 여기 또 해보자.
어,
좋아! 여러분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쪼꼬야, 좀비가 따라온다!
아,
<laughs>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, 다음엔 또 어디서 어떤 재미난 일들을 겪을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
아니라고.
그럼 안녕!
안녕.